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쓰리디 운전교실의 쓰리디 운전교실 투의 투의 신도시 가는 법을 알려드립니다. 오늘은 쓰리디 운전교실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기에 보이시죠? 요 게임을 깔아야 합니다. 이, 이걸 하시려면 요 게임을 깔아야 합니다. 신도시를 가는데 한 오 분 정도 걸, 걸릴 수 있습니다. 모든 차를 초록색으로 하고 가보겠, 가보겠습니다. 초록색으로 하면 차가 멋, 멋있습니다. 초록색입니다. 모든 차는 이제. 우와! 차를 다 초록색으로 하고 가야 합니다. 저는 저는 이제 가보겠습니다.
세모 앱 다운로드.
일단 저는 학교를 선택하겠습니다. 학교에서 고속도로를 찍겠습니다. 쓰리디 운전교실 이십육 점 이는 음, 음, 고속도로 대신 음, 드라이브 코스입니다.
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.
왼쪽으로 들어가겠습니다. 학교 앞에서는 속도를 지켜야 합니다. 학교 앞에서는 속도를 지켜야 하기 때문에 좀 천천히 가겠습니다. 저는 요, 요걸로, 요 게임으로 안전운전을 하겠습니다. 안전운전하면 더 좋기 때문에. 비상깜빡이는 잘못 켰습니다. 정지선을 넘었기 때문에 이럴 때는 후진할 수밖에 없습니다. 신호 바뀌면 엥? 갑자기 문자가 뜨기 뜹니다. 여기서, 여기서 직진입니다. 앞, 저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 깜빡이가 꺼질 수 있습니다.
여기서 우회전입니다. 우회전하면 갈 수 있습니다. 왼쪽에 등대가 있습니다. 박을 뻔했습니다. 저는 박지 않고 안전운전을 하겠습니다. 쏘렌토는 우회전합니다.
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.
아, 뭐야? 쏘렌토가 갑자기 서서
전방에 과속방지턱이 있습니다.
길이 이상 내비가 잘못 알려줬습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요 내비는, 요 내비는 이상하게 길을 알려주기도 합니다. 잘못하면 길이 헷갈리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합니다. 서버차가 누르면 이렇게 빨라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하면 튕길 수 있습니다. 저는 다른 쪽으로 튕겼기 때문에 요 위로 올라가겠습니다. 내비가 이상하게 길을 알려줘서 저도 잘 헷갈릴 수밖에 없습니다. 저 앞에서 좌회전입니다. 고속도로에서 마음껏 달려야 합니다. 저는 쌍방거릴 수도 있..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.
경로 안내를 종료했습니다. 왼쪽으로 진입해야 합니다. 신도시, 신도시를 가보겠습니다. 마음껏 달리세요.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순식간에 속도 내는 법입니다. 제 차는 너무 빨라요. 너무 빠르니까 빨리 갈 수 있습니다. 빠르면 빨리 갈수록 시간이 줄어듭니다. 네! 이쪽으로 가야 합니다. 이쪽으로 가면 신도시를 갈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우측으로 빠지세요. 여기서 오른쪽입니다. 여기서 급커브네요. 부딪히지 않게 조심해야 합니다. 쌩쌩 달려야 합니다. 요 밑에가 놀이터입니다. 더 쌩쌩 달려! 오른쪽으로 빠지세요. 바퀴 자국이 났습니다. 여기서 왼쪽으로 들어가, 들어가면 불법입니다. 다 왔습니다. 신도시.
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.
신도시, 여기서, 여기서 직진하실 수도 있습니다. 직진하면, 요, 저는 오늘 직진하는 신도시를 가는 법 알려드립니다. 왼쪽 신도시는 많이들 가봤기 때문에 요쪽 신도시로 가실 수 있습니다. 여기로 갈 수 있습니다. 원래 도시로 돌아가는 법은 신도시에서 원래 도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왼쪽입니다. 여기서 길이 끊깁니다. 길이 끊기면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원래 도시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달려야 합니다. 쌩쌩 달리면 빨리 신도시로 갈 수 있습니다. 신도시가 아니고 원래 도시로 갈 수 있습니다. 놀이터가 나올 수 있습니다. 빨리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. 우와. 전 이제 원래 도시로 돌아왔습니다. 그럼 안녕히 계세요.